전 읽으신 본문을 중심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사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 영접하고 성령님과 함께하는 성도들에게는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10년 전이나 100년 전이나 또 이 편지가 기록된 2000년 전이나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에게 공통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뭔가 종말의식을 가지고 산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예수님 다시 오실 것이고 그 이후에 하나님 예비하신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종말의식입니다. 또 바꿔서 얘기하면 위기의식이죠. 예수님께서 분명히 다시 오실 것이다. 속히 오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하면서 삽니다. 근데 1900년 전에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쓸 때도 보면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종말의식, 위기의식을 가지고 산 것을 봐요. 우리 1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로마서 13장 11절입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예수님 오실 날이 처음 믿을 때보다, 2000년 전 그 사람들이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웠다. 그 2000년이 지난 오늘인데 더 가까워졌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아직 오지를 않으셨어요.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정한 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구원하시고자 작정한 그 사람의 수가 다 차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 예수님 구름 타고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마치 입시생들, 수능생들, 정부가 항상 12월이 되면 수능 시즌이죠. 11월 셋째 주 목요일로 합니다. 내년 같으면 2024년 11월 셋째 주 목요일 수능일입니다. 발표하면 어떻게 돼요? 그날을 딱 디데이로 정하고 정확한 시간 날짜를 알지는 못하지만 열심히 그 수능생들이 머리 싸고 공부하고 온 가족도 똑같습니다. 어떤 부모도 야야 아직 1년이나 남았는데 뭐 열심히 그렇게 공부해? 그냥 느긋하게 있다가 한 달 정도 남겨놓고 공부해라, 이런 사람이 없어요. 수능생도 그 모든 가족도 내년이 꼭 올 것이다, 수능을 잘 봐야지 하는 마음 가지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서 공부하며 준비하지 않습니까?
집에 불이 나면 가장 먼저 아는 것이 쥐라고 합니다. 쥐. 그래서 불이 나면은요, 쥐들이 가만히 있질 않고 온 집안을 다니면서 소란을 피운다 그래요. 막 도망갈 구멍을 찾는 것이죠. 큰 선박도 배에서 풍랑 만나서 침몰하기 직전에 어디 있었는지 쥐들이 나와갖고 막 찍찍거리면서 막 찾아다닌다는 거예요. 배가 침몰하게 됐다, 집이 불이 나게 됐다. 근데 쥐가 여전히 어디 식당에서 치즈 찾아, 먹을 것 찾아. 여러분, 그건 쥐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2000년 전이나 오늘을 사는 우리나 동일한 공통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다시 오실 예수님의 그 재림의 날을 사모하면서 위기의식을 가지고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11절에 뭐라고 말씀을 하죠? 우리 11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실까요? 11절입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다. 2000년 전 그 당시 사도 바울이 편지하면서 너네가 예수 믿은 지 10년 됐는지 1년 됐는지, 오늘 예배 올라오기 전에 새가족실 수료식이 있었어요. 세 분이 수료를 마쳤는데 48주 교육받은 분도 아마 3층에 4층에서 예배드리고 있는데 우리 환영의 박수, 수고했다고 축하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다. 48주가 됐는지 1년이 됐는지, 아무튼 48주 전이나 처음 믿었던 1년 전보다 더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워지지 않는데, 그 2000년이 지난 오늘은 더 가까워지지 않았습니까? 그럼 그날과 그 시는 언젠가? 성경은요, 아무도 모른다. 천사도 모르고 심지어는 예수님도 모른다. 마가복음 13장 32절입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건 마치 여러분 우리의 죽음과도 똑같아요. 히브리서 9장 27절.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근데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몰라요. 영원히 사는 게 아닙니다. 영원히 살 것처럼 보이지만 성경에 분명히 우리의 연수가 70이고 강건하면 80이다. 어떤 사람은 70 이전에도 하나님이 찾으셔요. 젊어서도 찾습니다. 어떤 분은 80 아니라 90, 100살 때도 찾으셔요. 그러나 그날과 그 시는 알지 못해요. 하나님만 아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시간을 가지고 과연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가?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편지하면서 1장부터 11장까지 우리 믿는 예수님이 누군가, 12장에 와서 그 예수님을 우리가 알고 믿었다고 한다면, 그러므로 예수 믿는 성도라고 한다면, 이 복음을 알게 되었다고 한다면 이렇게 살아야 된다. 세상 밖에서뿐만 아니라 먼저 교회 안에서, 그리고 세상 밖에서 지난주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아가페 사랑을 받았으니, 아가페 사랑은 감정을 뛰어넘는 것이다. 입으로만 사랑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서 그냥 행동으로 생명을 내어주신 것처럼 그렇게 사는 성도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성도라고 한다면, 성령님과 동행하는 세상과 구별된 성도라고 한다면 이 마지막 때 우리가 시기를 잘 알아야 된다. 여기 시기는 시간이거든요. 헬라어로는 항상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크로노스다, 연대기적, 흘러가는 연대적 역사적인 시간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타이밍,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어떤 사건 중심의 시간이 있는데, 여기 사도 바울이 11절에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냐, 이 시기는 예수님의 재림의 때입니다. 그 재림의 때를 우리가 정확히 알지는 못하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그리고 성경 여러 곳에 그 종말의 때가 어떠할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는데, 종합해 보면 두 가지입니다. 종말의 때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첫 번째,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쾌락을 좋아하게 된다. 또 한 가지, 사랑이 식어진다. 여러분, 성경에 많은 율법을 주셨는데 요약하면 십계명, 십계명 요약하면 두 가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근데 여러분, 종말의 때가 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뭘까? 사단 원수마귀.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요한계시록 12장 보면 온 천하를 꿰는 사단 원수마귀, 옛 뱀이라고 하는 이 마귀가 하는 일이 나와 있는데, 그 내용이 뭔가 하면 예수님을 막 공격하다가 예수님이 하늘나라로 딱 올라가니까 거기 보면 한 여인이 어린 아이를 품고 있는데 그 아이가 예수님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하늘나라로 아이가 싹 올라가니까 그 다음에는 사단 원수마귀가 공격하는 것이 그 여자예요. 그 여자는 누구냐? 오늘날 교회입니다. 교회를 이루는 교회 공동체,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때부터 지금까지 사단 원수마귀가 하는 일은 온 천하를 꿰는 일이다. 영어로는 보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일이다. 나는 아니다. 아니요. 예수님도 그 세력에게 공격받은 사탄 원수마귀. 그러니까 이 교회와 성도들도 계속해서 공격을 받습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쾌락을 사랑한다. 이웃을 주님 사랑 가지고 아가페 사랑 가지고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할 힘이 없어요. 왜냐하면 세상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가 언젠가? 지금의 때예요. 우리가 그런 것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이 3부 예배 참석하신 저 여러분들, 그 시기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점점 가까웠음을 알고 우리에게 주어진 남은 시간 얼마가 될지는 모르지만 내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전도하고 선교하고 영혼 살려내는 그와 같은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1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이 시기를 알고 깨어 살 일이 뭔가 한번 따라 하실까요? 빛으로 옷을 입어야 합니다. 빛의 옷을 입어야 된다. 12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12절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빛의 갑옷을 입자. 빛의 갑옷을 입자. 어둠을 벗어버리자. 예수님 오실 날이 점점 가까웠는데 어둠에게 사로잡히면 안 된다. 예수님 영접하고 있으니 세상과 구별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빛의 갑옷을 입어야 된다. 13절에는 이제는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단정히 행하여, 이렇게 말씀해요. 단정히 행한다는 거, 무장하라는 것입니다. 왜? 13절 말씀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13절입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그 온천하를 깨는 사단 원수 마귀가 사랑도 쉽게 만들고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게 하면서 여기 13절에 말씀하고 있는 방탕하게 하는. 방탕이 뭐예요? 그냥 목적도 없이 밤에 그냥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그냥 자기 기쁨 위해서 마시고 즐기면서 돌아가는 것. 여기 술에 취한다, 음란하다, 호색한다. 호색한다는 죄가 죄인 줄도 모르는 거예요. 얼굴에 그냥 철판을 까는 것입니다. 부끄러운 줄 모르는 것입니다. 자기 영광을 위해서 하니까 자꾸 다투는 거예요. 다른 사람하고 충돌이 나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이에요. 다른 사람이 가진 것 내게 없으면 시기해서 뺏으려고 그러고 정죄하려고 그러고 비판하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점점 오실 날이 가까워오는 징조라는 것입니다. 어둠이 깊어지고 있다. 그러므로 이 시기를 우리가 알고 우리가 할 일은 빛으로 옷을 입어야 된다. 단정히 행해야 된다. 단정히 행한다는 것은 무장한다는 것입니다. 빛의 갑옷을 입자. 에베소서 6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에베소서 6장 11절로 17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재림의 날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함이라. 할렐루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불화살을 온 천하를 깨는 자가 계속 생각을 마음을, 아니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고도 공격했다고 한다면 교회와 성도들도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할 일은요, 빛의 갑옷을 입어야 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 무엇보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마귀를 대적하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1부, 2부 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온 세상을 깨는 자가 얼마나 세상을 혼돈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들까지 괴롭히고 있는지 몰라요. 나는 아니겠지. 아니요. 예수님도 공격을 당했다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 말씀을 딱 붙잡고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피하리라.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야고보서 말씀, 살아있는 믿음은 행동하는 믿음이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신 일도 할 것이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근데 왜 예수님의 권세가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느냐? 우리에게 주신 권세를 우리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필리핀 가서도 경험을 했다니까요. 이제 다음 주에 편집해서 우리 선교 보고를 할 텐데 한 300명이 이렇게 막 모였어요. 선교센터 짓고 아마 가장 많은 인원들이 참석했다 그러는데 그게 성도들이 아니라 다 전도에서 온 사람들. 그 말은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다 영적으로 사단 원수마귀에게 딱 묶여있는 자들이거든. 그걸 아니까 천하를 깨는 자들이 거기 왔지만 묶고 있구나. 그러니까 계속 저는 그 사람들이 아니라 그 배후에서 진치고 묶고 있는 사단 원수마귀를 귀신을 내쫓았거든요. 그러니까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분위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첫째 날은 막 혼란스럽고, 둘째 날은 분위기가, 셋째 날은 우리가 중보기도 하고 뜨겁게 막 눈물 흘리고. 할렐루야. 예. 말씀으로 여러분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무장하셔야 돼요. 말씀을 사랑하시고 말씀에 순종하시고 1.1획도 변함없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 그대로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내년도 표가 다시 말씀으로, 다시 복음으로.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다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알아가면 여러분 성경 말씀이 너무 쉬워요. 너무 재미나요. 아멘을 한 번도 안 하시는데 하나님 말씀이 너무 쉬워요. 너무 재미나요. 야, 이런 말씀이 없고 몇 장밖에, 로마서도 뭐 이것밖에 안 되는 거야. 야고보서도 우리가 봤지만 5장밖에 안 되네. 금방금방 읽는 거예요. 이게 어디하고 연결돼서 역대기, 그 연대기 순으로 역사적으로 아, 이런 상황 가운데 쓰여졌구나 하는 것을 알면 우리가 단숨에 그냥 막 다 읽어버려요. 그래서 저는 내년에는 우리 성도님들이 적어도 성경 1독 이상 했으면 좋겠다. 아까보단 좀 난데 1독이란 말은 한 번 이상 읽었으면 좋겠다. 두 번, 세 번 계속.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드라마 같아요. 막 입체적으로 보이는 거. 빛의 옷을 입고 여러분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14절에는 보니까 주 예수로 옷을 입어야 된다. 우리 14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14절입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여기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요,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절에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삶. 밤이 깊어졌습니다. 온갖 방탕하고 뭐 술 취하고 뭐 그냥 음란과 또 토색과 미움과 시기 질투가 가득한 이때 우리는 온 천하를 깨는 어둠에 약한 세력에 대해서 말씀 붙잡고 마귀를 대적해야 될 것이고, 말씀 붙잡고 말씀에 순종하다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될 것이고, 또 한 가지 여기 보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산다는 것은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다 예수님처럼 됐으면 좋겠어요. 겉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겉사람이 예수님처럼 되는 거 이미 글렀어요. 그렇죠? 거기다 나이 많으신 분들은 이제는 안 돼요, 안 돼. 그러나 하나님은 겉사람에는 관심이 없으셔요. 다 썩어 없어질 것이니까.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혼은 영원히 하나님 예비하신 하늘나라 가서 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예수님의 재림의 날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것은 내 속사람이 예수님의 온전한 모습까지 자라가는데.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어제보다 오늘은 더 예수님 닮고, 이제 한 달이면 2023년이 마무리되는데 금년에 여러분들 어떻게 사셨는지 모르겠지만 주여 2024년에 주님 오실 날이 또 한 해가 가까워지는데 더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예수님 닮아가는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여러분이 아니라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보게 되는 거예요. 아, 예수님 저런 분이시구나. 예수님의 사랑, 희생, 섬김, 온유, 영혼 사랑하시는 마음, 겸손함. 그래서 여러분들을 보면서 예수님을 보고 나도 예수 믿어야겠다. 그 전도 열매를 맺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 한 가지 물으신다는 거예요. 너 얼마나 많은 열매 맺다 왔냐? 얼마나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성화의 삶을 살려고 하다가 왔느냐? 오늘 기관장 임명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 감당하게 하시려고 기름 부어서 장로로 권사로 안수집사님으로 세워주셨지. 나는 예수 믿은 지 몇 년 됐다. 뭐 나는 직분자다. 뭐 헌금. 아! 하나님 관심도 없으세요. 관심도 없으세요. 딱 한 가지. 얼마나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려고.
그래서 절대로 쉬운 환경 가운데 집어넣지 않으시고 혼자 신앙생활하게 하지 않으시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나하고 다른 사람하고 부딪히면서 때로는 관계가 좋아질 수 있지만 그 다름 때문에 다투기도 하고 마음 아파하기도 하고, 그러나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그것을 힘써 지켜내는 과정에서 점점 성장하고 성숙하고 예수님 닮은 모습. 그래서 어느 분량까지 자라야 되느냐? 예수님으로 충만한 분량까지 온전함에 이뤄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보면서 예수님을 보는 것 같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체험되어지고, 이럴 때는 아멘을 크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직장과 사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주여 술 취함과 방탕과 음란과 호색, 다툼, 시기가 가득한 이 어둠이 깊은 가운데서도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성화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한 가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산다는 것은 한번 따라 하실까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예수 믿는 믿음, 나는 죽고 내가 아니라 예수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내 대신 일하여 주옵소서. 주님 손 붙잡고 갑니다. 아니, 주님이 나를 붙잡고 계심을 내가 믿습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우리가 뭐 이마트나 롯데마트, 대형마트 어린아이 엄마하고 가면은 어린아이가 엄마 옷을 이렇게 손을 딱 붙잡죠. 그러면 그 아이가 쓰러지고 넘어질까요? 안 넘어질까요? 넘어져요, 여러분. 어린아이 약하기 때문에 자기 딴에는 꼭 붙잡는다 그랬는데 어디 걸려서 넘어지고, 넘어지면 무릎 가지고 피나고 다치는 거예요. 근데 어린아이가 붙잡는 것이 아니라 그 엄마나 아빠가 그 아이를 꼭 붙잡고 가보셔. 넘어지려고 할 때, 야야, 넘어져. 너 괜찮냐? 어디 붙잡으려 할 때 탁 잡아주면 피할 길을 주는 것입니다. 믿음은요, 내가 예수님을 꼭 붙잡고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굳센 팔로 꽉 붙잡고 계신다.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분은 나를 붙잡고 계신다 하는 것을 믿고 사는 것이 참된 믿음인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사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깨다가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 이 세대가 끝나면 반드시 새로운 세대가 영원한 세계가 도래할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날이 심히 가까웠습니다. 사람이 옷을 입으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잖아요. 어떤 배경에서 성격까지도, 심지어는 무슨 생각하는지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복음을 알고 믿고 받아들였으니 세상과 구별된 삶, 세상이 밤이 깊어서 세상을 깨는 이 사단 원수마귀에 지배받고 영향받고 온갖 죄악된 것들이 난무한 이때 주여 빛의 갑옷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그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다가 성경에 약속하신 그 축복의 주인공 되게 하시고 이 주어진 짧은 기간 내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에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한 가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점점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지만 오늘도 말씀 듣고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받아서 우리는요 다 예수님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세상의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 어디에도 여러분 할아버지 할머니 손자 손녀 증손자들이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여러분 말씀 붙잡고 하나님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 영광에서 사는 공동체가 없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 순복음의정부교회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는데 교구 안에서, 셀 안에서, 기관 부서 안에서 주여 우리 모두가 주 예수로 옷을 입게 하여 주옵시고 다름이 있지만 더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우리의 속사람 예수님의 온전한 가운데 자라는 가운데 우리를 보고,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나이 드신 분도 어린아이도 순복음 의정부교회 성도들을 보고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알고 믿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내가 내 인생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인 되시는, 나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신 하나님이 나를 굳센 팔로 붙잡아 구원의 길로, 가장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는 믿음 가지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영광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